네, 안녕하세요. 외출하고 돌아왔어요. 음, 후원금 받은 걸로 아, 이것저것 좀 사봤어요. 어, 윤쌤 언니가, 어머나 윤쌤 언니가, 음, 저희한테 알게 모르게 음, 후원을 많이 해줘서 그 후원금을 고양이한테 쓰려고 이렇게 음, 쇼핑을 하고 왔답니다. 이건 뭐냐면 여기 안에 이렇게 공이 있죠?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갖고 이거 하나 샀어요. 여기 부산의 남포동 쪽에 캣독인가? 캣독인가 자기가? 네. 거기 이름이 뭐죠? 어, 핫독이라고 있어요. 이건 사천 원 주고 샀는데, 음, 자, 이거 아이들 좋아할 것 같아갖고 요 안에 공이 들었어요. 이거는 사천 원 줬습니다. 금액은. 자, 여기 하나 놔둬볼게요. 아이들 좋아하는지. <laughs> 반응이 바로 오죠? 하나씩 언박싱 할게요. 자, 이거는 뭐냐? 이거는 아이들 목에 이쁘게 똑딱 해줘. 똑딱이도 있고 끈도 있는데 똑딱이가 편할 것 같아갖고 이거를 어, 세 개, 네 개 샀는데 네 개 구입했어요. 네. 까만 고양이는 하얀 거 해주려고 스카프예요, 스카프. 신났죠? 끈보다 똑딱이가 잘 안 풀릴 것 같아갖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똑딱 해주면 되거든요. 자, 아홉 마리인데 아홉 개 다 살라니까 그래가지고 음, 애기들만 살라고 일단 샀는데 어, 넉넉하네요. 가만 있어봐. 아, <laughs> 귀여워. 이거 보세요. 스카프에서 스카프. <laughs> 헐렁헐렁해서 여유가 있어요. 음. 아홉 마리 다 못 산 점 이해해주세요.
음. 콩이 해도 되겠는데, 콩이. 콩이. 언니가, 윤쌤 언니가 콩이 좋아하는데. 콩이 좀 데려와 보세요. 아, 저 물고 갖다 줘. 저 물고 갔어요, 저까지. <laughs> 아, 애들이 거부감이 없네요, 일단은. 어, 우리 아름이 해볼까? 스카프? 우리 아름이 스카프 해보자. 음. 똑딱? 아, 똑딱이가 좋구나. 똑딱이가. 우리 아롬이 스카프. 짠짜잔. <laughs> 음, 목에 여유가 있어갖고, 어, 이거 뱅뱅 돌아가네. 여유가 있어갖고, 목에, 어, 막 확 캥기진 않아요. 다섯 개 샀는데? 하나, 둘, 두 마리 했고. 다섯 개 사, 사 싶은데? 셋, 넷. 응? 우리 까미, 까미 해줘야지, 까미. 응. 여기 있다. 까미, 잠시만, 까미, 잠시만. <laughs> 까미, 잠시만. 됐다. 아, 똑딱이니까 편하네. 음. 우리, 우리 콩이 한번 하자, 콩이. 아이고. 이리 와봐. 자, 윤쌤 언니가 좋아하는 콩이 스카프 했어요. 스카프. <laughs> 아, 내 손 것이야. 스카프 낯설어? 자, 스카프 해봤고요. 그리고 저희 낚시 장난감이 다 떨어져갖고 애들이 그래갖고 애들이 다가오잖아. <laughs> 반응 보세요. 보기만 해도 반응 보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, 잠시만, 잠시만. <laughs> 난리 났다 이거. 잠시만, 이거 풀어줄게. 엄마가 풀어줄게. 기다려, 기다려. 까미가 낚시, 낚시 장난감 엄청 좋아하거든요. 이거 봐. 아이고, 까미야, 물고 가면 뭐야노? 어, <laughs> 물고 가보다. 어, 같이 놀아야지. 이거 봐, 털이 이게 하나 빠졌어. 어휴. 이거 까미. 그 다음 캔, 캔을 좀 샀어요. 음. 캔을, 고양이 캔을 좀 샀고요. 캔 몇 개야? 캔 이렇게 샀고요.
이건 서비스로 받았어요. 음, 서비스로 받았고 쭈루 조금 샀고요. 음, 그리고 음, 이거는 제가 필요해서 이건 후원금으로 산 게 아니라 <laughs> 저의 생활비로 샀는데 그냥 같이 언박싱 할게요. 이거는 저 컴퓨터 의자에 아이들이 한 번씩 실수를 해요. 실수가 아니라 영역 표시하는 것처럼 소변을 누길래 방석을 하나 샀어요. 응. 방석을 하나 샀는데 이렇게 생겼고 가격표는 떼야겠죠? 떼고 음, 한번 여기 뒤에 아, 묶는 건 표시가 없구나. 제 컴퓨터가 이렇거든요, 여러분. 음, 여기에 이렇게 놔두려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방송할 때, 예, <laughs> 이렇게 마이크랑, 어, 방송할 때, 어, 마이크, 그 다음, 예, 의자예요. 의자인데 여기 방석을 하나 구입을 해서, 음, 깔았고요. 그리고, 아, 이 소쿠리 필요 없어요, 이제?
네.
그럼 이거 내가 쓸게요. 이 소쿠리는, 아, 남편이 우리 언박싱 할 때 박스 하나 샀는데 그거 벌써 정리했네요. 이거는 이제 큰 방에서 제가, 어, 청소할 때 수납용 하고, 이거 이천 원씩 줬어요. 근데 이거 왜 사냐면은 이거는 후원비가 아니고 저희 돈으로 샀어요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차곡차곡 올릴 수도 있고요. 이 안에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제가 왜 샀냐 하면은 이거 아마 들어가지 싶은데 여기 침대 이쪽에 정리가 뭐 좀 안 돼갖고 그래갖고 아, 딱 맞네요. 요렇게 수납을 하려고 요 침대인데, 예, 요 위에 수납을 하려고 샀어요. 요렇게. 네. 뭐 잭이라든지 기타 등등 자잘한 것들. 예. 아, 이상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. 정리 좀 해야겠어요. <laughs>